눈이 엄청 많이 쌓였는데 이제 아홉 시 반 거의 되어가는데 전주를 가봅시다. 집에 가고 싶으시지? 도착했습니다. 이제 남부터미널 도착했고요. 어, 버스는 열 시 오 분에 출발하니까 갑시다. 먹으러 갑시다. 그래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Bueno, estamos aquí en Jeonju. Está nevando un montón. 여기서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. 지금 막 전주 한옥마을 가왔어요. 제가 근데 거의 팔 년 만에 전주를 오니까 기분이 좋네요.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도에 대전 학당 다닐 때 그때 뭐 말하기 대회 일 등 해가지고 처음으로 왔는데 참 시간이 빨리 가죠. 우와, 너무 예쁘다. 우와, 이 선물 아니야? 응, 전주가 엘리멘터. 어. 근데 지금 속이 좀 안 좋아서 어젯밤에 초코우유 마셔서 그러는지 속이 좀 안 좋은데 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커피도 마시고 싶은데 근데 여기 근처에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. 그래서 샌드위치 같은 거 가볍게 먹고 싶은데 아, 어디로 가야지? 어디로 가야 아저씨. 어, 손 시려. 근데 너무 예쁘잖아. 모든 게 하얗게 덮여줄 거야. 저 진짜 손 시려서 그러는데 파리바게뜨 같은 거 없냐? 아, 제발 파리 없어.
Azul, tú eres azul como el mar azul. Vale, esto se llama San Juan Tang y ha costado como ocho euros, pero bueno. Y se tiene que poner el azúcar primero. 이제 우리 친구 라나 만나기로 했는데 이 친구가 이제 퇴근을 해서 일곱 시 반쯤 온다고 해요. 아, 너무 미끄러워. 응? 이제 전주 왔으니까 파전에다 막걸리 빼놓을 순 없죠. 유튜브에 나올래?
어?
나올래?
뭐 어디에?
유튜브.
나 유튜브에 나와? 너 유튜브에?
어. <laughs> 귀여워. 이게 무슨 막걸리인가요?
이거 해창 막걸리고요. 제일 맛있대요. 이게 제일 맛있대요.
오, 몇 도? 아, 십, 십 점 이.
구도, 구도.
마시겠다. 예. 짠짠짠.
짠.
해물파전. 내가 보쌈. 이게 뭐야?
이거 모름.
모름?
몰라.
뭘, 아, 모름, 모른데.
모름. <laughs> 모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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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음표. Esto es de 서비스. Con mi amiga Lan. Ella es de Busan, pero estamos en Jeonju. Feliz Navidad, próspero año, <laughs> felicidad. I wanna wish you Merry Christmas.
Feliz año nuevo.
Feliz año nuevo dos mil veinticinco.
Feliz año nuevo. 어.
Uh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여기는 내 친구의 기숙사. Good morning.
Buen día.
Buen día, buen día al matí.
Buen día.
Vamos a comer. 밥 먹으러 갑시다.
Vamos.
셀프로 넘어진 거. 와!
야, 그런 말 하지 마!
같이 죽자 이거지. 와. 전북대학교.
Yeah.
어, 전북대학교랍니다.
이거 바로 와야 할 텐데.
거드름.
그들은 에스 에스타 에스타 El control está se está volando.
거드름. 와, 떨어졌어. Loco.
Está volando.
<laughs> La montaña rusa, ole, ole. Toma, toma.
Ole, ole.
저 기름집 mercado antiguo. 옛날 마트. Estamos en el mercadillo. 시장. 전주시장수. 음, 공천상 있네. 백...
관광 맞아요.
이거 안 매운 거 맞- <laughs> 맞아? 모르겠어. 먹어볼까?
별거 같은데?
된장이니까 너 비가 넣어?
살짝?
살짝?
근데 괜찮아, 먹을 수 있어.
오케이.
아, 뭐야? <laughs> 아니, 더 넣어.
응?
더 넣어, 더 넣어. 거, 거기도 넣어.
음, 안 맵네.
많이. 양이 많아.
음, 음, 음.
더 넣어. 다 안 먹을 거야.
괜찮아, 괜찮아. 너
어, 빵빵해. <laughs> 귀여워. Esto es una atrocidad. <laughs> Come, come, come. La atrocidad.
쭈르레 오레요.
네네네. 과연. <laughs>
먹어도 되나요?
맞아, 맞아.
살루.
살루. 귀여워. 어, 와인인가? <laughs> 맛있어. 그치요? 이거는 바보. 네. 들어갑시다. 어, 어, 아. 와, 뭐야.
너무 좋은데?
어, 예쁘다. 별이, 별아. 별님? 별? 뭐 하세요?
뭐해?
<laughs> 저기요.